여기는 기념건물이라고 하는 장소입니다.
아, 네.
예, 여기 지금 신전이 서 있는 그곳에 처음에 새겨져 있던 최초의 근행장소, 그곳을 이제 지금 이곳으로 이전해서 기념건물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 여러분들 요거 가지고 계시죠?
네.
예.
여기서 써봐야 돼, 여기서. 아, 거기도 있구나. 사진이 있으니까.
이쪽이 남쪽이에요. 예, 남쪽이니까 이쪽이 남예배장을 이렇게 두고 보시면, 예, 여기 까만색으로 진하게 돼 있죠.
네.
여기가 지금 현재 여기에 있는 건물들을 표시한 거고요. 이 크게 보이는 게 지금 현재 신전, 예, 남예배장 있고 동예배장, 서예배장. 요게 북예배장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 보이는 요 바로 뒤에 보이는 건물은, 예, 기념 건물이라 그래서 최초의 근행장소. 여러분들 교조전 읽어보셨으면 그 이부리 이조 선생님이, 예, 을 중심으로 그 몇몇 선생님들이 근행 장소를 짓게 돼요. 예, 그 근행 장소, 최초의 근행 장소 역사를 하신 곳인데, 예, 그때 상량식을 하고서, 예, 상량식 하고 나서 막 이제 좀 이렇게 축하하는 자리에서 이제 먹을 게 좀 부족해서 그 오늘 가는 야마나카 추시 선생님이 집이 좀, 예, 잘 사시니까, 부유하시니까 그럼 우리 집에서 좀 대접을 하고 싶다. 그래서 교조님께 여쭤봤을 때 갔다 와라 허락을 하시는데, 가다가 신님 앞에 신전을 지날 때는 이제 예를 갖추라고 해서 그 오야마토 신사에서 그 북을 치고 근행을 보다가 잡혀가는 그런 오야마토 신사의 마디가 있어요. 그렇게 이어지는 이야기인데, 그게 이제 처음 천리교 최초의 근행 장소가 된 게, 예, 이겁니다. 이게 이 북예배장이죠. 요렇게 지금 요 까맣게 된 이 가운데가 감로대, 요렇게 있었던 데예요. 요 뒤에 안에 보시면, 예, 이 결계로 이렇게 돼 있죠.
음, 감로등, 감로등 있던 다리.
그 자리가 하얗게 된 자리가 감로대가, 예, 지금 세워진 자리, 터전이 되는 자리가 그 이렇게 결계 안이었고요.
음, 음,
그 왼쪽으로는 제단이에요.
음,
그리고 교조님은 오른쪽에, 지금으로 북쪽이죠. 예, 북쪽에 단이 있는데 그 위에 항상 앉아 계셨다고 합니다.
음. 아, 저 음,
그래서 교조님을 맞이해서,
그러니까 이제 최초의 근행 장소는 이 전체가 아니고 반이라고 생각하면 돼.
음, 밤, 아, 밤,
요건 이제 나중에 덧붙여진 거고, 왜냐면 여기서 이제 그 터전 결정 그 장면 있잖아요.
음,
예.
음, 음,
여기가 그냥 마당이었던 거지. 예, 그러니까 원래는 한 이거 반 정도 규모가.
음,
예.
저거는 문이 열렸는데 문이 다 닫혀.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 감로대가 세워지기 전에는 이 터전이란 지점은 터전 결정을 하셨으니까, 그죠?
음,
눈 가리고 이렇게 걷다가 발이 멈춘 자리에 터전을 이제 정하셨는데, 그때는 이제 이 감로대가 없었으니까 사람들이 돌들을 막 가지고 이제 갖다 놓고, 그래서 약간 돌이 이렇게 쌓였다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온 돌을 놓고 거기 있던 돌을 가지고 가서 아픈 데를 문지르면 나았다 그래요.
아, 음,
네. 그래서 그런 이야기. 심지어는 어떤 이야기가 되냐면 여기 들어와서 놓고 나가는 사이에 나았다는 그런 이야기도 전해져요. 네, 뒷문으로 나가는 사이에 나았다.
굉장하다.
어디까지나 그런 이야기가 남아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중남의 문간채, 예, 아까 여쭤보셨는데 문간채라는 말은 이게 문이지만은 그 옆에 방이 있어요. 그래서 방이 있기 때문에 몽야, 일본어로 하면 야는 이제 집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문간채라고 이름을 번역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교조님이 이 휴식소가 생기기 전까지는 여기서 머무르셨다 그래요. 근데 여기에 대한 이야기는 그 미장장이, 오사카에서 하는 미장장이, 예, 이름이 뭐죠?
우메타니 시로.
네, 우메타니 시로베 선생님, 미장장이가 오사카에서 이 역사를 할 때, 그래서 그분도 와서 해야 되는데 멀잖아요, 오사카는. 근데 이제 우리나라처럼 이제 공사 기간이 자 며칠 날부터 미장을 한다, 이게 정해진 게 아니니까, 왜냐하면 그때 재정 상태도 어려웠기 때문에 왔는데 아직 안 된 거야. 그래서 다시 돌아와. 또 이제 좀 됐겠지 해서 왔는데 아직 안 된 거야. 이제 그러다가 나중에 와서 이제 일을 하는데, 이제 오사카에서는 좀 유명했던 미장장이에요. 근데 오사카가 여기보다는 도시니까 이제 주변 사람들이 자 오사카에 저 그죠? 미장하는 미장장이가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뭐 하려고 뭐 왔냐, 뭐 약간 좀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이분이 마음이 상해서 밤에 돌아가려고 짐을 싸서 밤에 나가는데 문간채를 지날 때 교조님 기침 소리가 난 거예요. 그때 아, 내가 이러면 안 되겠구나 해서 돌아가서 다음날 아침에 식사하는데 교조님이 오셔서 사람이 목표냐 신이 목표냐 하는 그 유명한 일화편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가 나오는 문간채. 예. 그래서 문간채에서 계시다 휴식소를 지어요. 교조님을 저기 머무르시게 하시는 거는 너무나 죄송하다 그래서 휴식소 역사를 해요. 역사를 하고 교조님이 이제 다 됐습니다.
15만 원 결제되었습니다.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이동 이제 옮기시지요 했는데 교조님이 안 옮기세요. 근데 저녁이 돼서 해가 질 무렵이 돼서 그때야 교수님이 자 이제 가자 해서 등을 들고, 예, 뭐라 그러지? 예. 무슨 등에 우리나라로 치면 뭐요? 호롱불인가? 그런 걸 이제 해서 그때 옮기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진좌제를 할 때는 저녁에 하는 거는 교조님이 그때 저녁에 옮기셨기 때문에 저녁에 진좌제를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와, 이번에 책 한 권 나오겠네요.
네. 그래서 저 휴식소는 또 이제 교조님이 은신하실 때, 그죠? 은신하시고 나서 저 곡간 있죠, 옆에 곡간. 네. 곡간 2층에서 곡간이, 예, 여기 보면, 예, 곡간으로 가볼까요? 근데 이 건물은, 기념건물은 그때 그 상태, 그죠? 그때 그 규모라든지 이런 걸 그대로, 예, 옮긴 거예요. 예. 그때 그 크기라든지 이런 거를 그대로 옮긴 거예요. 뭐 분해해서 옮겼겠죠? 옮겨서 이제 붙였는데 그때 그 사이즈로 똑같이 재현을 한 거죠.
분해해서, 아, 아, 재현.
예.
옛날에는 집 설계할 때도 집을 그냥 철거하는 게 아니라 그때는 이 기와면 목재면 다 돈이
응, 응. 어, 따로 따로. 어,
파는 거예요.
되는 거 파는 거예요 그냥. 예, 예.
그러니까 교조님이 안채를 헐고 이런 것도 그냥 허는 게 목적이 아니라 헐어서 다 나눠준 거예요.
응, 응, 응. 팔아서 그걸 나눠준다는 게.
기둥이며 다담이며, 그죠?
기와.
네, 다 쓸 수 있어요.
음.
여기가 휴식소입니다. 네. 촬영 금지 보이시죠? 네. 자, 여기가 휴식소.
아,
아, 저희,
교조님이 휴식소 건물이 생기고 역사를 끝내고 문간치에서 이쪽으로 옮기셔서 그때부터는 은신하시기 전까지 여기서 지내시는 거예요.
휴식소라 적힌 줄 알았네. 음,
그래서 마지막에, 그죠? 1887년 1월 26일 월차제 근행을 다 모시고 12장이 끝나갈 무렵 여기서 물을 한 모금 드시고, 그리고 눈을 감으셨다는 이야기가 있죠.
어, 음,
그곳이 이곳입니다.
자, 안의 모습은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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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단이 하나가 있어요. 그 안에 단 하나 위에 올라온 거기는 다다미 4장, 여기 밑에는 8장.
네.
8장.
그 교조님 방이라 하면 다다미 4장.
네. 그러니까 교조님 방이라고 정말 우리는, 그죠? 대단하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은 정말 그 다다미 4장이 교조님 방이셨던 거예요. 네.
다다미 내장이면 1.5평 되겠네? 그 정도?
그리고 여기 옆에 보이는 게 곡간이에요.
우리 방이 이제 다다미 8장 아니야?
네, 그 지쿠라라고 얘기하는 게 곡간인데, 이제 교조님 은신하시고 115세까지 사실 줄 알았는데 90세 은신을 하셨으니까 사람들이 정말, 네, 망연자실했던 거예요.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처럼. 그때 이 2층에서 이부리 이조 선생님이 지도 말씀. 이부리 이조 선생님은 언상의 허락이라는 그 허락을 받아요. 즉 신님의 말을 전하는 허락을 받아요. 네. 그래서 그 2층에서 지도 말씀을 여쭈었을 때 교조님께서 이제 신님 말씀을 하시죠. 네, 이부리 선생님. 그래서 모습은 안 보이지만 살아있을 때와 똑같다. 네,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뭐 주고 싶은 것도, 아이 자녀들에게 주고 싶은 것도 있었는데 그동안 주지 못했다, 뭐 그런 여러 가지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그 말씀은 수운의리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전에는 교조님 계실 때는 뭐 신상이든 뭐 어떤 일로 해서 불러들여서 교조님이 직접 수운의리를 내려주셨는데 한정적이었죠. 네, 그래서 그 지도 말씀을 인해서 나중에 이브리 선생님이, 본석 선생님이 수내리를 내려주시게 돼요.
음,
네. 그런 이제 장소의 지도 말씀을 이제 그때는 여기서 여쭈었다 그래요. 네. 그 이제 석조 역사를 할 때 이 문간 여기 턱이 있으니까 여기 넘어가기가 어려웠는데 그 사람들이 으쌰 으쌰 했는데 안 넘어가는데 이 문간채에 계시던 교조님이 함께 영차 하니까 그때 넘어갔다라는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거기였나 여기였나 아무튼.